금년에 11번째 했는데 오늘 또 풍성하게 제가 감격이 나서 너무 행복해서 눈물 날라 그래요. <laughs> 예. 그래서 감사합니다. 예양 감사합니다. 진짜 누구 울고 계시네. <laughs> 예. 예솔미가 이런 곳이에요. 자랑이 아니라 18년째 하고 있는데 장소만 정해주면 하나님이 다 보내주셔가지고 저는 이렇게 마이크 잡고 진행만 하면 돼요. 원래는 제가 혼자 음악회 하려고 했던 음악회거든요. 혼자 하니까 좀 쓸쓸해서 무용도 부르고 악기도 부르고 이렇게 커진 거예요. 원래 18년 전에 2006년도 시작했는데 그때 한국교회가 이 수요예배가 너무 안 모인 거예요. 예, 지금도 그렇고 수요예배 부흥에 좀 일조하고자 수요예배 어디 특송 갔는데 거기 목사님이 이제 제 특송 끝나니까 오늘 특송은 또 있습니다. 우리 사모가 이해라 워십팀 가지고 worship을 했다 해가지고 제 특송 끝나니까 그분 사모님을 또 worship을 시키더라고요. 끝났어요. 근데 특송이 또 있습니다. 우리 조카가 독일서 바이올린 하고 왔는데 오늘 왔습니다 해가지고 노래, worship, 바이올린 세 개를 설교 전에 했어요. 이것 봐라, 좋은 아이디어다 해가지고 수요일마다 팀을 5명 짜가지고 섬겼어요. 3년 정도. 근데 수요일날 사람들 안 모이니까 오지 말래요. 그래서 그러면 내가 쳐들어간다. 토요일마다 교회를 정해가지고 이렇게 교회 가서 하고 있는 거예요. 오늘은 우리 교회지만 다른 교회에 섭외하러 가요. 수요일에 가가지고 하라면 하고 안 하면 아예 미루고. 그래서 1월달 장소가 아직 안 생겼으니까 여러분 생겨들을 기도해 주시고 이만하면 돼요. 피아노가 없어도 돼요. 이만하면 되니까 이래야 좀 무용도 하니까 하나 소개해 주시면 잘 해보겠습니다. 이게 예솔미예요. 제가 할 때마다 행복하고 감사합니다. 예. 그리고 예솔미가 다 있잖아요. 이렇게 합주도 있고 무용도 있고 다 있는데 한 가지가 없어요. 합창이 없어요. 성가대를 부르지 않으니 안 나와요. 못 나와요. 교회에서 안 보내줘요. 그렇잖아요. 지휘는 하고 싶은데. 그렇다고 성가 합창단 부르면 또 돈 줘야 되잖아요. 없어요. 그래서 3년째 지금 제가 예솔미 안에 성가대를 만들려고 홍보하고 있습니다. 따라합시다. Heaven Singers. 크게 하세요. Heaven Singers. 여러분 다 천국 가려고 준비하고 계시죠? 천국 가면 할 일이 뭐가 있겠어요? 찬양뿐이에요. 찬양뿐인데 뭔지 아세요? 합창뿐이에요. 성가대뿐이에요. 천사하고 더불어서. 고향 광주 후배 목사님이 감독님 저 성악 배울래요. 왜? 제가 천국 가면 설교할 일이 없습니다. <laughs> 그러시는 거예요. 맞다. 배워라. 저 지금 성악 배워가지고 차려요 지금. <laughs> 여러분 Heaven Singers에 사람들 끌고 오시기 바랍니다. 한 달에 한 번 모일 거예요. 유튜브로 다 악보 보내드리고 음원 보내드려가지고 듣고 와가지고 한 달에 한 번 여기서 모여가지고 90분간 맞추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예솔미와 더불어서 예솔미의 동전의 양면이죠. 예솔미 Heaven Singers 만들려고 합니다.